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윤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많이 필요로 하시는 이 인형 제조 계약, 인형 제조 계약을 어, 돈을 안 쓰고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이걸 어떻게 모으느냐, 이거는 솔직히 시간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군수 지원으로 모으는 방법, 이게 영 지역을 열면 열리는 군수 지원 영, 이, 코드 이, 영 다시 이라고 하죠. 이거와 일 번 일 다시 사, 그리고 아, 이 다시 사, 삼 다시 사, 사 다시 삼, 치워! 오 다시 사, 이렇게 칠 다시 이. 제가 아직 팔 지역은 안 열어서 잘 모르겠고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 여기서 이거 영 다시 이, 영 다시 이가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영 다시 이가 인력하고 부품을 주기 때문에 세 시간짜리고 가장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 영 다시 이를 돌려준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제가 뭘 다시 돌려보는지 모르겠는데, 군수, 군수, 씨, 군수, 칠 다시 오 다시였나? 오 다시 이거. 그래, 이거죠. 이거 다시 보내고.
すぐ出発するわ。まずは寝袋を用意せんとな。
뭘 상한에 도달해서 얻을 수 없... 아무튼. 그리고 또 인형 제조를 모으시겠다면 일 다시 사가 제 생각엔 가장 좋습니다. 군수를 그럼 어떻게 돌리느냐? 영 다시 이, 일 다시 사, 인형 제조 계약이 부족하시면 오 다시 이, 칠 다시 일 이렇게 돌리고 계속 놔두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자원이 부품을 제외하고 이렇게 모이게 됩니다. 저도 그것만 돌렸더니 이렇게 됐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제가 이미 일일 제조를 해서 이게 없는 게, 퀘스트를 하시면 일일 제조 이렇게 한 번 하고 세 번 하면은 인형 제조 계약을 한 개, 두 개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네 번 제한이란 게 왜 생겼냐면, 한 번, 세 번 해주고, 인형 강화, 인형 강화 보이시죠? 인형 강화? 강화? 인형 강화 보이시죠? 이걸로 제조 계약을 하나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조하고 쓰레기 같은 거 얻으면은 삼 회 이렇게 해서 하나를 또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이 있냐? 이렇게 주간전투 군수지원 오십 회 완료 세 개, 또 S랭크 하나, 또 전술 인형 제조 이십 회 주간, 주간 훈련이에요. 주간 훈련. 그리고 중형 인형 제조, 이거는 그냥 다시 한번 돌려주는 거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임무에서 은 훈장 난이도 이렇게 이 다시 삼부터 아마 은 훈장을 획득하면은 계속해서 그 이후로 이렇게 퀘스트를 깨면은 인형 제조 계약을 하나 줍니다. 그래서 은장작을 하면은 인형 제조 계약을 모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레벨 올리면 이렇게 얻을 수가 있고요. 또 무엇이 있냐, 도감에서 업적을 가보시면 인형 수집별, 인형 수집별에 이렇게 인형 이렇게 많이 등록하시면 이렇게 던져주는 것도 있고요. 에이치지 타입, 또 에스엠지 타입, 또 알에프 타입, 어, 에이알 타입, 이렇게 엠지 타입 계속해서 모으시면은 에스지 타입 인형 제조를 던져줍니다. 이거는 제조하시다 보면 알아서 보이는 거군요. 그리고 인형 정비별, 인형 정비별, 이건 아닌가? 헷갈리네 갑자기. 그래요. 인형 강화, 이걸 누적으로 시행하시면은 인형 제조 계약을 이렇게 또 줍니다. 이렇게 하고 또 있을 텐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렇게 모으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이 이걸 모으고 싶다 그러면 하루에 딱 네 번만 하세요. 네 번만 하시면 알아서 쌓입니다. 회속 제조도 마찬가지고요. 많은, 그러니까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 그리고 인형 제조랑 이렇게 회속 제조가 따라오는데 중형 제조를 해버리시면 이걸 하나 해주면은 즉시 완성, 이걸 누르면은 열 개를 써야 돼요. 이거는 즉시 완성 해주면 안 됩니다. 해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기다리세요. 아까워도. 뭐 돈 많으시면 그냥 사서 하시면 되고요. 어, 많은 분들이 좀 물어보는데 코어를 어떻게 이렇게 모을 수가 있느냐, 코어를 어떻게 이렇게 모을 수가 있느냐는 그냥 소녀전선 꺼놓고 군수만 돌리시다가 제조 네 번 돌리고 갈 거 나오면은 그냥 이렇게 회수해체 들어가서 인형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많이 나오시면 그냥 이렇게 하나 딱 잡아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쌓여요.
심지어 전투 사 다시 거지런 하시거나 아니면 오 다시 사 leveling 하다가 먹을 수 있고요. 흔히 유행하는 영 다시 영 다시 이 부자런 그런 것도 있고, 뭐 칠 다시 이, 칠 다시에도 뭐 있는데 뭐 알아서 하시면 되고, 제가 추천하는 건 영 다 이거 군수지원 영 다시 이, 어, 일 다시 사 부족하시면 돌리는 거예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거랑 이거 오 다시 이랑 칠 다시 일이랑 인력이랑 식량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거 세 개 돌리다가 부족하다 그러면 일 다시 사 돌려주고, 뭐 계속 제조가 부족하다 그러면 뭐 이거 돌려주시고 영 다시 일 뭐 이렇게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기에 맞게. 그리고 이렇게 개인 임무도 생겨가지고 뭐 이런 거 봐가지고 뭐 주는 게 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있죠. 공방 임무 첫 편제 확대 뭐 이런 거, 인형 강화 오해진에 이렇게 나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하루에 제조를 네 번씩만 해라. 그러면 쌓입니다. 군수 돌려놨으니까. 중요한 거는 군수입니다. 군수. 군수가 제일 중요해요. 군수와 하루에 네 번 이렇게 하면 인형 제조 계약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인형 제조 많이 쌓으셔서 창고 이렇게 오성 많이 먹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뭐 오성이 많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여러분도 먹을 수가 있다. 이상으로 아, 이렇게 하면은 볼 수 있습니다. 뭐 이상으로 인형제조 계약 이렇게 모으는 법 알아봤고요. 인형제조 계약 뭐 이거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도 한번 많이 모으셔가지고 인형제조 계약 많이 모아서 오성 많이 뽑으세요. 감사합니다.